12월 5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10장 4절 말씀을 가지고 전도서 60번째 시간이죠. 책망받을 때 도망치지 말라, 책망받을 때 도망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오늘 전도자는 본문에서 우리가 책망을 받을 때 어떤 태도를 가지는 것이 지혜로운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도망가지 말라는 것이죠. 숨지 말고 책망을 있는 그대로 대면하라는 거예요. 핑계를 대거나 자기 합리화에 빠져서 정작 자신의 잘못을 더 크게 만들지 말라는 것이죠. 전도서 10장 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여기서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이 원문을 직역하면 주권자의 감정이 너를 향해 일어나거든 이런 뜻인데요. 이는 주권자가 네게 분노하거든, 그러니까 너의 잘못에 대하여 책망하거든 이런 뜻인 거예요. 주권자가 언제 분노할까요? 주권자라고 하면 하나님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지체들을 섬기는 영적인 지도자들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어때요? 언제 주권자가 분노할까요? 보통 우리에게 큰 문제가 있거나 잘못이 있을 때, 우리가 어긋난 길로 걸어갈 때, 그때 주권자는 우리가 올바른 길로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여 우리에게 책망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죠. 건강한 지도자라면 이렇게 반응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잘못이 있을 때 그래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솔직히 우리는 악한 마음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는지라 아무리 주권자의 이야기라고 해도 듣고 싶지 않을 때에는 귀를 막아버리거나 일부러 그 말을 가볍게 넘겨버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 말이 아무리 옳다 해도 듣고 싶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는 이것이 우매하고 어리석은 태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권자로부터 권면을 받을 때 또 책망을 받을 때 바로 그 순간 우리는 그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귀를 막아버리거나 의도적으로 시큰둥한 반응을 보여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책망의 자리를 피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태도예요. 이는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는 태도이고요. 스스로 완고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지속적으로 이런 태도에 대하여 목이 곧고 완악하며 교만하고 패역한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전도자는 이런 책망에 앞서 공손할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공손한 태도는 오히려 큰 허물에서 용서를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공손이라는 원어는 마르페인데요. 이 마르페는 치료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마르페라는 단어는 치료하다는 뜻 이외에도 공손하고 침착하다, 평정심을 지키며 온유하다라는 뜻도 더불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마르페를 공손으로 번역한 것은 너무 그 의미를 잘 살린 것 같아요. 주권자가 화를 낼 때 공손한 사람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게 될 거예요. 공손하고 침착하게 자신의 마음을 지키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주권자의 책망에 귀를 기울이는 겸손한 태도는 회개의 첫걸음이 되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부족함이 있죠. 실수와 잘못을 범할 수 있어요. 이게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인정하고 책망을 달게 받고 고치려는 마음이 정말 중요한 것이거든요. 이게 복된 인생이에요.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 복된 것이 아니라 죄를 지었지만 공손함으로 주권자의 책망에 귀를 기울이고 회개하며 돌아오는 것, 이게 진짜 복된 삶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전도자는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공손히 회개하는 형제의 잘못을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마태복음 18장 22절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절대 듣기 싫다고 내 마음에 거스린다고 귀를 막고 도망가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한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심을 우리는 믿잖아요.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때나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책망을 들을 때에도 기분 상해 도망가 버리지 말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침착하고 공손하게 그 권면과 책망을 경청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주권자의 책망을 내 마음대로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손함으로 경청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의 궤도를 수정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의 몸과 영혼을 새롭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시시때때로 주어지는 주권자의 책망과 그 위로 앞에 공손히 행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